안녕하세요. 복륜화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밥은 잘 먹었습니다. 개화한 지가 한 20일 넘어 돼서 이제 거의 이제 꽃을 따야 될 시기가 돼서 따기 전에 한번 올려봅니다. 뭐 잎은 힘도 있고 백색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. 꽃도 향도 좋고 아름답게 잘 피었습니다. 봉심도 단정하고 흐트러짐 없이. 복륜화 중에서도 이런 화형 보기 드뭅니다. 아주 봉심 단정합니다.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에 놔놔도 꽃이 화형이 흐트러지지 않는 것도 좀 드물거든요. 네, 좋습니다. 화형도. 이런 꽃들이 이제 한 세대 정도 피면은 전시회 같은 데 써먹어도 될 수 있는 그런 꽃입니다. 촉수는 뭐 네 촉에 이제 작년 촉들은 한 10cm 내외, 10cm, 12cm 되고, 제일 모주는 한 15cm, 16cm 되는데 신화를 받을수록 자꾸 키가 줄어들어서 이제 좀 키가 좀 작아졌습니다. 좋은 종자입니다.